네, 안녕하십니까. 사주 명리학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기 위해서 전해드리게 된 벽오 유덕희라고 합니다. 반갑고요. 제가 알고 있는 조그만 지식을 여러분과 같이 나눠서 같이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주 명리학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내 기둥, 사주, 우리가 태어났을 때 연, 월, 일, 시가 정해집니다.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태어나는 누구나 자기의 생일과 시를 갖고 있는데, 그것을 가지고 그 사람이 이 세상에서 어떤 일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운이 어떻게 흘러가고 어떤 때 발복하고 어떤 때 겸허하게 자기를 받아들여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것이 출생할 때 결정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론이고요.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명리라고 합니다. 인간의 명, 자기가 이 세상에서 해야 될 일, 거기에 대한 이치, 그걸 밝히는 것을 사주 명리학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사주 명리학은 언제부터 발전이 되어 왔을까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사실은 그 동양의 모든 학문은 그 주역을 떠나서는 하나도 존재하는 게 없습니다. 그 주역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그 중국의 하은주 시대에 다 발전이 돼서, 특히 주나라가 시작되는 지금부터 한 3000년 전 그때 이미 주역은 상당 부분이 다 이미 정립이 됐고요. 그 주역에 의해서 음양의 이치가 거기에 포함이 돼 있고, 그 주역을 가지고 동양의 모든 정치, 경제, 군사, 문화, 사회 모든 것들의 그런 이론이 밝혀지고 그것을 가지고 생활해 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주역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이제 상하고 수학인데, 그런 어떤 사람이면 사람, 냉장고면 냉장고, 각각이 갖고 있는 그 상이 있습니다. 그 상하고 거기에 달려있는 모든 수, 우리가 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수학을 배웠지만 모든 인간사나 우주에는 수를 빼놓고는 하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를 갈 때, 아, 오늘 참 재수가 있다, 없다 할 때 그 수도 결국은 그 수가 나한테 이로운 수냐, 불리한 수냐를 가지고서 그 수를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상수학으로 발전을 해왔는데, 지금부터 2500년 전에 공자께서 그 주역을 일편산조를 하도록 그걸 읽으시면서 거기에 인륜도덕을 상세하게 붙이셨어요. 그래서 인륜도덕을 밝힌 그 주역이 또 더 발전을 해서 이 지금부터 한 2000년 전 중국의 한나라 시대에 가장 극성하게 발전을 했고, 특히 그 시대에는 천문학이 많이 발전했습니다. 이미 지금 요새 우리가 1년의 시간이라고 하는 것이 365.24321 이렇게 며칠의 그 기간으로 1년이 돌아가고 있다는 그런 자세한 수까지도 이미 2000년 전에 중국에서는 다 밝혀놨습니다. 그래서 그 주역에 의해서, 주역과에 의해서 많은 동양의 그런 학문들이 발전을 해왔고, 그 중에 이런 인간의 명운을 보는 술수학도 같이 발전을 해왔는데, 우리가 보통 점이라고 하죠. 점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인식이 점 보러 간다, 점쟁이 이런 식으로 해서 부정적인 이미지로 우리가 알고 있지만, 사실은 점이라고 하는 것은 인류의 문명과 쭉 같이 해온 겁니다. 요 점이라는 글자는 인간이 인생을 쭉 사는 이 시간, 이 시간의 어느 한 순간, 어느 한 장소, 그 시간과 공간의 위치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지금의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를 궁금할 때 그거에 대해서 말해주는 것, 이렇게 하면 됩니다라고 말해주는 것이 그 점자고, 이 점은 우리가 아주 고대 시대의 수렵 생활을 할 때부터 어디로 가야 우리가 동물을 잡을 수 있고, 어디로 가야 그런 작물이 잘 자라는 땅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고, 모든 것을 연구를 해왔기 때문에 결국 이 점이라고 하는 것은 인류의 역사와 같이 쭉 해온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점이라고 하는 거에서 점에는 사실 그 서양의 그런 점성술 포함해서 수십 가지 종류가 있는데, 대표적인 거는 그런 주역점. 주역점은 그 50개의 그런 시초를 가지고 점을 치는 방법인데, 요거는 주역의 그 상세하게 그 점치는 방법이 나와 있고, 이것이 전통적인 그 주역점이고, 그리고 이제 기룡화복을 점치는 거고, 그다음에 요거에서 이 주역의 이치를 통달하고 있다면 사실 굳이 점을 안 쳐도 됩니다. 점을 안 쳐도 되는데, 우리가 주역의 이치를 통달하기에는 평생을 공부해도 다 모자르다 보니까 그걸 보다 쉽게 판단할 수 있을까 해서 나온 하나의 또 점법이 육효점입니다. 육효는 그 한나라 시대의 경방이 그 주역에다가 그 납음 오행이라는 거를 그 천문을 이용해서 갖다 붙여서 그걸 가지고 간편하게 그 자부재간이라는 걸 붙여서 판단하는 간단한 점법이 육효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하라기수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태어난 이제 생년월일 시를 가지고 그 사람이 그 주역계에서 설명하고 있는 바를 거기하고 같이 맞추어서 그 사람이 어떤 운명을 가지고 태어났는지를 판단하는 방법이고요. 또 북두칠성의 별자리를 가지고 우리가 이게 길인지 흉인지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판단하는 정법이 있고요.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보급되어 있는 사주명리학, 이것이 대표적인 점학들입니다. 그 중에서 제가 여러분과 같이 공부하려고 하는 거는 사주명리학이고요. 그러면 그 사주명리를 할 때는 우리가 육십갑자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데, 갑자을축, 병인정묘, 무진이사, 경오신미하는 이렇게 나가는 육십갑자. 이 육십갑자는 언제서부터 시작이 된 것인가? 육십갑자는 이미 그 중국의 은나라 시대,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미 3000년 이전에 나온 그 계속 세상 돌아가는 시간을 정해놓은 하나의 기호입니다. 그럼 도대체 육십갑자가 계속 돌아가는데 이것이 어떻게 해서 그 원리가 되는가? 그 태양계에는 태양과 지구를 중심으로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구 옆에는 달이라고 하는 달이 돌고 있고요. 그래서 태양과 달의 그런 음양이 계속 돌아가는 거에 의해서 음양이 결정이 되고, 그리고 수, 금, 화, 목, 토라는 이 오행이 이 지구상에 계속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 행성과 행성 간의 그런 중력이 인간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그것을 판단하고 있는 것이 바로 사주명리학인데, 여기에서 그 목성의 공전 주기가 12년이고 12년에 한 바퀴를 돌고 토성이 약 30년에 한 바퀴를 돕니다. 그래서 12년, 30년에 최소 공배수가 60이 됩니다. 결국 지구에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는 이런 그 1월 5성이 계속 일정한 법칙으로 지구에 영향을 미치고 있고, 그것은 결국은 이 가장 멀리 돌고 있는 목성과 토성의 최소 공배수 60까지의 기호에 의해서 계속 지구 그리고 지구에 살고 있는 인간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천간 10간이 있고요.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그 다음에 지지에 목에 해당하는 인묘진, 그 다음에 여름에 해당하는 사오미, 가을에 해당하는 신유술, 겨울에 해당하는 해자축, 이 12지지가 계속 돌아가고, 이 12지지는 그 목성의 가장 큰 행성인 목성의 주기가 12년입니다. 그래서 그 목성이 한 바퀴 도는데 요 12년이 돌아가는 거를 여기에 맞춘 거고요. 그래서 이 천간과 지지가 갑자, 을축 해서 60가지로 결정이 됩니다. 여기에서 갑을은 목이고, 경정은 화고, 무기는 토고, 경신은 금이고, 임계는 수가 됩니다. 수가 되고, 이런 이제 그 60갑자를 가지고 우리가 그 인간의 운명을 판단하게 되는데, 그 사람에게 미치는 운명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는 결국은 이 다섯 가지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겁니다. 다섯 가지가 종합적으로 인간에게 영향을 미쳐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다 그 사람이 어떤 명을 갖고 태어나고 어떤 운에 있는지를 판단하게 되는데, 첫째는 음택이고요. 음택은 조상의 묘가 어느 자리에 묻혀 있는지를 판단해서 그것이 살아있는 사람에게 계속 영향을 미친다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흔히 동기감흑론이라고 하는데, 조상을 땅속에 모시면 결국 같은 우리가 사람의 이 몸속의 DNA는 지금의 자기는 자기 혼자가 아니고 자기의 모든 조상의 역사가 자기한테 다 저장이 돼 있습니다. 이 DNA에 다 저장이 돼 있는 거고, 그런 DNA는 계속 서로 영향을 미치는 거고, 그 뼈가 다 삭아서 없어질 때까지는 그 뼈에 있는 DNA와 살아있는 사람의 DNA는 계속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조상이 좋은 곳에서 편하게 묻혀 계시면 살아있는 사람한테도 좋은 기운이 오는 것이고, 그 반대면 그렇지 못한 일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보통 보면 그 산소를 쓴 이후에 그 자손들이, 형제들이 전체적으로 다들 한꺼번에 어려운 일이 생긴다든가, 아니면 반대로 다 자손들이 다 발복을 한다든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미 그 풍수에 수천년 된 역사를 통해서 이미 증명이 된 겁니다. 근데 요즘처럼 이제 요즘은 거의 뭐 80% 이상 다 화장을 하니까, 화장을 하면 그 서로 DNA 간에 영향을 주고받는 게 없기 때문에 후손에게는 득도 없고 실도 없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그 풍수 문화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발복하기 위해서 그거를 썼던 것이 아니고 그것은 효문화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생전에 못다한 효를 그분들이 더 편안한 곳에 계실 수 있을까를 해서 연구한 것이 우리나라 풍수의 기본적인 효사상에 의한 것이고, 그래서 실제로 그 조선시대 같은 경우에는 역사적으로 나와 있는 그런 기록되어 있는 송사, 소송건의 90%가 다 산송입니다. 이 남의 땅에다가 산소를 썼다든가 <laughs> 뭐 그런 서로 간의 그런 마찰 때문에 일어났던 송사가 사실 대부분이었고 우리나라 문화에 깊숙이 뿌리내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양택이고요. 양택은 내가 어떤 집에 살고 있는지, 볕이 잘 들고 환풍이 잘 되고 하는 집에 살고 있는지, 그리고 왜냐하면 사람은 낮에 하루 종일 이제 활동을 하고 그래서 밤에 그 모든 에너지를 다시 보충을 하는데, 그때 좋은 집에서 자면 그 기운이 잘 다시 복구가 되는 것이고, 또 습하고 그렇지 못한 집에서 자면 다음날 또 일할 수 있는 그 활기를 밤사이에 갖지 못하는 것이고, 그래서 양택이 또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사주 명리학, 자기가 언제 태어났는지, 그 다음에 그 사람이 관상이 어떤지, 어떻게 생긴 사람인지, 잘생긴 사람인지 그렇지 못한 사람인지, 그리고 자기가 얼마나 태어나서 자기 수양을 많이 하고 공부를 많이 하고 학습을 했는지, 이 다섯 가지가 결국은 그 사람의 일생을 결정짓는다고 하겠습니다. 근데 이 다섯 가지는 다 서로 뭐 전혀 분리된 것이 아니고 서로 다 연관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내 아버지, 내 할아버지, 내 증조부께서 좋은 땅에 들어가 계시면 그 자손이 잘생긴 모양으로 출생을 하게 되고, 이런 것은 서로 다 연관이 돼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서 아까 이제 그 60갑자를 말씀드렸는데, 수는 겨울이고요, 목은 봄이고, 그래서 겨울이 봄을 낳고, 봄이 여름을 낳고, 또 가을이 겨울을 낳고, 이 사계가 돌아가는데, 이 여름에서 가을로 가는 것도 똑같이 그냥 화생금 했으면 좋겠는데 직접 화생금이 안 됩니다. 안 되고 반드시 토, 중앙 토를 거쳐야만. 그래서 화생토하고 토생금이라는 토를 거쳐야만 화가 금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요것은 이제 화금교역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토에 해당하는 게 우리가 보통 이제 한여름에 복, 양력 따져서 8월에서 9월 초까지 그 기간을 요 미월, 요 미월에 해당하고, 요 미월에 뜨거운 태양열이 비쳐서 땅이 뜨거운 복사열을 갖고 그 지기가 올라와서 지기가 올라와서 아주 뜨거워야 그 해의 곡식이 잘 여물게 됩니다. 그래서 여름에 그렇게 덥지 못하면 곡식이 알맹이가 잘 열지 못하고, 그래서 반드시 이 미월이라고 하는 토를 거쳐서 화생금하게 됩니다. 그래야 금이라고 하는 그 수살기운, 모든 물체를 360도에서 확 압축시키는 그 기운이 작동을 해서 모든 만물이 곡식이 둥글둥글게 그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래서 요런 요 수, 목, 화, 토, 금이라고 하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음과 양이 존재하고, 이 이론을 가지고 인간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자기가 무엇을 해야 더 재능이 있는 사람인지, 그거를 자세히 살펴보는 것이 사주명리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태어날 때 이제 그 어느 시간에 태어나는지도 상당히 중요한데, 우리가 처음에 A가 태어날 때 울음을 터뜨리면서 첫 호흡을 하게 됩니다. 그 호흡을 할 때, 내가 호흡을 할 때 태양과의 관계, 그 다음에 달과의 관계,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오성과의 관계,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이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 아이의 명운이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아이가 태어났는데 그 아이의 사주를 뽑아봤더니 목화토금수 오행 중에서 만약에 화기운이 가장 약하다, 화기운이 없다, 또는 화기운이 가장 약하다 하는 얘기는 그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에 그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있고, 화성이 나와 가장 먼 쪽, 반대쪽에 있어서 나에게 가장 중력을 적게 미쳤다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천문학적인 것을 옛날 사람들은 다 밝혀서 이 음양오행을 결정해서, 아, 이 아이가 어떤 별에 영향을 많이 영향을 받고 태어났는가, 그거를 보고 이제 하게 되는데, 그런 연, 월, 일, 시를 뽑는 법, 그리고 어떻게 그것의 기본적인 원리. 그러니까는 사주명리학은 기본적으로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사주명리학은 역사가 사실은 1400년밖에 안 됩니다. 그 중에서 지금처럼 그 사람이 태어난 날을 기준으로 나머지와의 관계를 살피는 방법으로 나온 거는 900년대. 그러니까는 900년대니까 지금부터 한 1100년 전에 서자평이란 분이 그것을 밝혀냈고, 그래서 그것부터 쭉 진행이 돼 와서 지금은 뭐 청나라 시대에 나왔던 궁성보감이나 적전수 천미, 그것이 지금 최고의 교과서로 알려져 있고, 그것을 가지고 많이 이론이 발전을 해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뭐 유명한 분들이 계시지만 어쨌든 그 궁성보감과 적전수 천미를 기본적으로 이해하지 않고는 자기 식대로 사주를 엉뚱하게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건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고전을 충실히 하고 그 이외에 여러 가지 현대적인 통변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간단하게 이제 사주명리학의 본격적인 말씀을 들어가기 전에 기본적인 말씀을 전해드렸고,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구체적으로 그 네 기둥을 뽑는 법, 이미 뭐 책에는 다 나와 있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하나하나 천간부터 갑이란 어떤 것이고 을이란 어떤 것이고 라는 것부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더 재미있는 사주명리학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